오늘 여호와의 군대답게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늘 이런 질문을 던지죠. 내가 누구일까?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나는 누구지? 여러분, 나는 누구지라는 질문은 그 다음에 반드시 어떤 질문을 가지고 오냐면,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나는 누구이며 앞으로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 사람들은요, 굳이 젊은이만 그런 게 아니라 나이든 노년의 삶을 사는 사람들도 내가 누구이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던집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 질문의 틀이 자기라는 틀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아무도 그거에 대해 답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좀 다르죠. 여러분, 성도는 내가 누구인가를 판단할 때 나만의 기준의 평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거기에는 어떤 기준이 필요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하나님이 지금 나를 어떻게 보시고 하나님 내 인생에 무엇을 기대하고 계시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나의 거룩한 자녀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나의 영광의 기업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평가를 다 외면한 채 나만의 잣대로 나를 본다면 그가 아무리 성도라 할지라도 그런 절대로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라 내 자신만의 관점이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구속된 백성들, 구원받은 백성을 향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네가 누구인 줄 아느냐라고 끊임없이 묻고 그것을 성경에서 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민수기 2장을 함께 읽었는데요. 민수기 2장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430년간 애굽의 노예로 살았습니다. 430년간. 400년이라는 숫자는 정말로 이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는 그런 굉장히 긴 시간이죠. 이 430년 동안 그들은 뼛속 깊이 노예적인 근성, 노예적인 생각, 노예적인 삶의 양식을 따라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인해서 그들이 출애굽하게 되었고, 우리가 알듯이 홍해 사건을 경험하고 지금 이곳 광야까지 오게 되었지만, 여러분, 그들이 출애굽했다고 해서 그들의 사고방식이 바뀌었을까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군대 들어가면 신분이 다 바뀌죠. 그렇죠? 민간인에서 군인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사회법에 적용받지 않고 군법에 적용받습니다. 옷도 바뀌죠. 생활 양식도 바뀌죠. 자, 그렇다고 해서 이등병이 그 마인드, 그 생각도 바뀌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예. 총을 잡고 있고 아무리 군복을 입고 있고 아무리 군에서 살아가도 여전히 그는 최소 20년 이상 살아왔던 그 삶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2년 동안 군대 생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즘은 또 2년이 아니군요. 1년 반인가 요즘에? 예, 어쨌든 간에 그 훈련 기간을 통해서 옛날의 나를 벗어버리는 과정을 겪게 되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이 딱 똑같았습니다. 그들은 출애굽했고 광야에서 지금 독자적으로 독립적인 삶을 살지만 그들의 사고방식은 여전히 뭐다? 노예였다는 것이죠. 그들의 생각의 색깔은 여전히 노예라는 색깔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언제 본색이 드러날까요? 평안할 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요, 위기가 닥치면 그의 본색을 드러냅니다. 문제 앞에 봉착할 때 그의 신앙의 진가도 드러나고 그의 인격의 진가도 사실 드러나요. 평안하고 문제 없을 때는 여러분 드러나지 않죠. 인생의 위기가 닥치면 그 사람의 진짜 본색이 드러내는데, 오늘 이 광야라는 고통 앞에 그들이 본색을 드러내죠. 어떤 본색입니까? 애굽을 그리워해요. 430년 동안 그렇게 매맞고 고통 속에 살았는데 그들이 이 광야라는 문제 앞에 직면했을 때 그들의 본색이 드러냈는데 그게 뭐다? 애굽을 그리워하기 시작합니다. 뭘 반증할까요? 그들의 몸은 출애굽되어 있고 그들의 지금 상황은 출애굽의 상황이지만 그들의 내면은 여전히 뭐다? 노예였다. 그들의 생각도 노예였고 문제 앞에, 고통 앞에 설 때마다 세상을 그리워하고 애굽을 그리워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실까요? 여전히 그들을 400년 동안 노예로 살았던 그렇게 노예라고 하나님 바라보실까요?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 그렇게 보고 계시지 않으세요. 뼛속 깊이 여전히 노예적인 근성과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전혀 다르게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기 7장 4절에 보면, 오늘 뭐 시트지는 없는데요, 7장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예, 우리 출애굽기 쪽 했었죠? 예, 42번에 걸쳐서 우리가 말씀 나눴는데 출애굽기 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죠. 그리고 내가 너를 내 백성으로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소명장입니다. 쉽게 말하면 파송장이기도 하죠. 자, 그런데 7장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하나님 뭐라 부르세요? 이스라엘을 내 군대라고 부르세요. 내 백성이라고 부르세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내 노예라고 부르지 않아요. 저 노예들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뭐라고 부르시냐면 내 군대라고 부르세요. 내 군대, 내 백성 이렇게 부르세요. 430년간 종살이 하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라고 부르신다는 사실이죠. 출애굽기 12장 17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트지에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12장 17절. 우리 시트지 보시고 참고 구절 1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라. 아멘. 밑에 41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하나님 뭐라 부르신다고요? 내 군대라고 부르세요. 내 군대. 너희 군대가 그 애굽 땅에서 나왔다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와의 군대 더 명백하게 얘기하시죠. 내 군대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군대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차다라는 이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여러분 명백하게 전쟁을 위해서 군집된 모인 집단을 의미합니다. 그냥 단순한 호칭이 아니에요, 여러분. 명백하게 전쟁을 위해서 모인 집단을 의미한 단어가 이 차바란 단어예요. 내 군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비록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삶의 양식이 여전히 노예같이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문제 앞에 흔들리고 여전히 그들은 애굽을 추억하고 바라보고 있지만, 하나님 그들을 무엇으로 바라보고 계신다? 하나님의 군대로 바라보고 계신다. 지금 당장은 그들이 군대처럼 살고 있지 못하고 여전히 흔들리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그들은 바뀌게 될 것이다. 그들은 변화하게 될 것이다. 율법 준수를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를 알게 될 것이고, 결국 온 세계 열방 가운데 그들은 거룩한 백성, 더 나아가서 거룩한 군대로 그들은 분명히 세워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이었어요. 거룩한 비전. 그렇게 그들이 여호와의 군대로 세워지면 이 나라 어떤 나라도 어떤 이방 신도 결코 넘볼 수 없는 마하나임. 이런 마하나임 뜻이 뭡니까? 여호와의 군대라는 뜻이죠. 마하나임. 그렇죠? 여호와의 군대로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전이었어요. 여러분, 이 비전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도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을 바라볼 때 필요해요. 여러분, 어떤 가정의 자녀들은요, 정말 부모의 마음을 흡족하게 한 자녀들이 있죠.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고, 근데 그에 반해서 어떤 자녀들은 막 부모의 속을 썩히고 한숨이 절로 나온 자녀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많이 계시죠. 제가 다 압니다. 많이 계세요. 대부분의 자녀들은요, 잘 못해요. 그래서 누가 그러잖아요. 자녀는 우리의 성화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런 말이 있죠. 예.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성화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자녀를 통해서 나를 보게 되고, 자녀를 통해서 기도하게 되고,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고, 자녀를 통해서 신앙의 진가를 보게 되고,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래서 자녀는 뭐다? 성화의 선물이다. 우리를 성화시키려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뿐 아니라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볼 때도 이 하나님의 비전이 필요해요. 그들이 지금 당장은 약하고 부족하고 우리 마음에 흡족하지 않지만 저들이 언젠가는 어떻게 설 것이다? 여호와의 군대로 설 것이다. 이 믿음이, 이 비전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자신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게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내가 배운 것도 좀 부족합니다. 늘 연약합니다. 내 생각과 판단이 늘 흐립니다. 늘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각자를 어떻게 보신다? 하나님의 군대로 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도 내 자신을 그렇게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두 번의 인구조사를 명령하시거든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속전, 여호와의 속전, 그 속전을 계산하기 위해서 하나님 첫 번째로 인구조사를 명령하시고요. 두 번째를 명령하시는데 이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지금이야 핸드폰이 다 있으니까, 그렇죠? 핸드폰을 통해서 충분히 뭐 100%까지 아니겠지만 인구조사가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능하죠. 그렇죠? 충분한 시스템이 지금은 있습니다. 다 네트워크가 됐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죠. 그런데 그 당시에 200만이 넘는 사람들을 계수한다는 것이 쉬웠을까요? 쉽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쉽지 않죠. 어렵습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그냥 정확하게 계수를 해야 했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1차 인구조사에서는 여호와의 속전을 위해서 계수하고요. 2차 인구조사에서는요, 특별한 조건을 하나님 다시는데 어떤 조건이냐면 20세 이상 전쟁에 나갈 만한 자. 누구라고 여러분? 20세 이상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하라. 자, 그렇게 60만 3,350명이 계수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또 명령하시죠. 계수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지파의 구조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세요. 그 한가운데 여호와의 증거의 성막, 다시 말하면 회막을 두고, 그리고 네 개의 방향으로 세 개의 지파씩 진을 형성하라고 말씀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명령하시죠. 그리고 진을 형성할 것을 말씀하시죠. 왜 이렇게 명령하셨을까요? 왜? 그것은 무엇이냐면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던지시는 거죠. 어떤 메시지입니까? 너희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다. 너희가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인 것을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이죠. 여호와의 법궤가 있는 그 회막을 중심으로 네 방향을 기준으로 진을 구성할 때도, 아, 그렇구나. 우리가 그냥 오합지졸로 아무렇게나 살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터전 또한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겠구나. 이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기 위해서 진을 구성하시고 오늘 이 인구조사, 민수란 말이 여러분 인구를 조사한 뜻 아닙니까? 그렇죠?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진을 형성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군대의 총사령관이 되세요. 철저하게 그들을 이끌어 가시죠. 그래서 그들은 여러분 총사령관 대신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 이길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그의 명령에 불응했을 때 그들은 철저하게 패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이 왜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여러분, 이 메시지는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2장 3절 4절. 오늘 시트지 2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 옛날 하나님께서 그 노예였던 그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 주셨듯이 오늘을 살아가는 이 신약의 백성 성도도 누구다? 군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의 병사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십자가를 부여잡고 오늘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선포할 자가 누구라고요? 바로 성도라는 것이죠. 하나님 대적하여 높아진 많은 것들, 통치자들, 권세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누가 싸워야 한다? 우리가 싸워야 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다? 이 시대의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들이다. 영적인 병사다.
영적 전쟁을 싸워야 한다. 우리가 싸워야 할 그 싸움은 몸의 싸움, 혈기의 싸움이 아니라, 혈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군대로서 영적인 싸움을 싸워가야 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기본기가 충실하지 않다면, 여러분 군대 가시면 죽으라고 기본기만 합니다. 기본기. 가장 기본기만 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기본기가 돼 있지 않으면 절대로 전장에 나아갔을 때 총 한 자루 제대로 쓸 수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신앙 연수 오래되었지만 우리가 말씀과 기도라는 그 기본기에 충실하지 못하다면, 다시 말하면 성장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혹은 내가 과거에는 참 열심히 했지만, 과거에는 훈련도 잘 받고 주일에 열심을 가졌지만 어느 순간 아유 뭐 이 정도면 됐지 라고 하면서 영적인 노쇠 현상을 겪고 있다면, 젊은이의 마음을 다 잊어버리고 영적인 청춘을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영적인 노쇠 현상을 겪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사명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영적인 대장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갈렙을 볼까요? 그 나이 85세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85세라면 여러분 이제 거의 인생이 저무는 시기입니다. 그 인생이 저무는 시기예요. 모세가 하나님 은혜로 127살을 살았죠. 그렇죠? 근데 모세가 지었던 시편 90편에 보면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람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고 모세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가 80에 하나님께 부름받았는데 거의 죽을 때쯤 부름받은 거예요. 사실 여러분 인생의 후반기에, 인생의 마지막 장면에서 하나님이 그를 부르셔서 40년을 덤으로 살게 하세요. 그리고 120살에 그가 죽죠. 그런 여러분 갈렙의 나이는 거의 인생의 황혼기입니다. 마지막 때죠. 근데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헤브론 산지 아닙니까? 산악지대에 있고 거기는 네피림이라는 거인족이 살고 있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왜? 그때와 지금 내 힘이 일반이다, 똑같다. 그러니 비록 거기에는 거인족들이 살고 있고 그 성은 강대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내가 정복할 수 있다. 이것이 여러분 갈렙의 고백이었습니다. 갈렙의 고백. 영적인 야성을 가지고 있던 것이죠. 그의 마음은, 그의 나이는 가득 차서 노인이었을지 몰라도 그의 심령은, 그의 마음은 청년이었죠. 청춘이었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우리 가운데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하시죠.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우리 육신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오직 뭐다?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무기가 뭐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내 힘이 아니라고. 내 육신이 아니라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도 아니고 여러분, 우리 경험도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싸우는 무기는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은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보십시오. 한복판에 여호와의 진, 여호와의 회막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 2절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 피셔서 우리 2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아멘. 그냥 동서남북에 위치한 것이 아니라 그 방향이 무엇을 향했다? 전부 회막을 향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그들의 모든 전쟁의 승패의 기준이 누구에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이죠. 예. 그들이 이동할 때도 법궤가 가장 앞에 섰고요. 그들이 진을 형성할 때도 그냥 그 옆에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방향이, 그 모든 그 방향이 무엇을 향하여? 법궤를 향하여, 회막을 향하여. 아침에 일어날 때 문을 열 때 방향이 지금 회막을 향해 있으니 그 회막을 항상 볼 수 있는 거죠. 아무리 아무리 그들이 잘났고 아무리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그들이 아무리 훈련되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면 그들은 패배할 수밖에 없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아말렉 전쟁을 아시죠? 광야에서 그들이 어떻게 이깁니까? 손을 들어서 이깁니다. 그렇죠? 모세가 손을 들어 이겨요. 이 아말렉과의 전쟁은 우리가 알듯이 광야의 1번 첫 번째 전쟁입니다. 다른 전쟁 하나님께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첫 번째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아주 독특한 방법을 명령하시죠. 손을 올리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뭐 할 것이다? 질 것이다. 어떤 전쟁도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여러분. 그 다음부터는 그냥 싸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1번 전쟁, 첫 번째 전쟁에서는 손을 들면 이길 것이고 내리면 질 거라고 하나님께서 독특하게 말씀하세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1번 전쟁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렇죠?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셨냐면 하나님의 군대는 손을 들면 이긴다. 다시 말하면 기도하면 이긴다. 하나님 바라보면 이긴다. 하나님 붙잡으면 이긴다. 너희의 그 승리는 너의 진의 견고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리 전세가 불리하고 아무리 경험이 없어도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들면 오늘 말씀 그대로 따오면 회막을 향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여호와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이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아론과 훌이 그 손을 덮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해가 지도록 그 손이 내려오지 않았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대승을 거두게 되죠. 그 자리에 모세가 큰 단을 쌓고 그 단의 이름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 니시. 하나님 우리의 승리가 되신다. 여호와 나의 깃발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성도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냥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냥 주어진 삶을 살며, 물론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상의 삶을 우리에게 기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비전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들 출애굽했으니 그냥 광야에서 잘 살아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살아라 말씀하지 않으세요. 광야에서도 하나님 그들을 바라보실 때 그들의 삶의 모든 양식이 군대의 양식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격시키셨어요. 살게 하십니다. 오늘 보십시오. 깃발을 세우고 그들만의 문양을 만들고 진을 형성하고, 그렇죠? 예, 그 이름 하나하나까지 삶의 양식까지 철저하게 여호와의 군대로 만들어 가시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셔도 하나님 일부러 일곱 족속을 남겨두세요. 그리고 뭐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싸워 이겨라. 싸워 이겨라. 그게 너희 삶의 정체성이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 삶을 바라보면서 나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적당히 세상에 적당히 동화되어서 그냥 이 땅을 살며 그냥 버티고 그냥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백성이 아닙니다. 아멘이시죠? 우리는 세상의 백성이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를 따라 살아가서도 안 되고 세상의 논리를 따라 살아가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사단의 수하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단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산 자들입니다. 구속된 백성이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가 훈련되고 길리워져서 어디로 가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전쟁터로 가라. 우리에게 뭐가 있으니? 성령의 검이 있으니. 우리에게 누가 계시니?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영으로 임해 계시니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대로 살면서 이 세상을 뭐하라? 정화시키라, 변화시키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며 의로 교육하면서 죄에 종든 자들이 있으니 그들을 어떻게 하라? 제자 삼으라. 하나님께로 인도하라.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이것이 바로 군사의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 읽었지 않습니까? 어느 누구도 그 병사로 살아가는 자는 그 삶에 얽매이지 않는다. 그 삶이 뭘까요, 여러분? 너희 삶을 다 내팽개치라. 그 말씀이 아니죠. 예, 세상에 얽매이는 것입니다. 죄에 얽매이고요, 욕심에 얽매이고요, 사단의 힘에 얽매여 버리는 것. 이것이 여러분 자기 삶에 얽매이는, 과거의 삶에 얽매여 버리는 거죠. 진짜 병사들은 그 삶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왜요? 누굴 기쁘게 하기 위해서? 자기를 부른 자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바라기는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새로운 삶의 이정표가 되고 방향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다가오는 새해 우리가 많은 계획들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나는 이 한 해를 어떻게 살 것인가 꿈꾸시고 바라며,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군대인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삶의 자리에 패배하는 자리가 있다면 우리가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방관하는 자리가 있다면 방관하지 않아야 합니다. 말씀으로 섬겨야 되고요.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거룩한 빛을 나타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거룩한 명령에 여호와의 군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